뭐야? 누가 top이야? 누가 정글이야? 아, 이거 렉사이 같은 애가 정글이면 방어 두 개 들어야 되는데 케인 같은 애가 정글이면 그냥 마저 하나 들어야 되거든요. 카이사 라칸이면. 아, 방어 두 개 들까 그냥? 아니, 방어 두 개, 아, 씨. 마저 들어야겠다 이거. 딱 그냥 뭔가 케인이 top이고, 아, 케인이 정글일 것 같았어 느낌.
자, 다 쓸어버리자고. 우리가 좋은 편, 쟤들이 악당이야. 그것만 기억해. 날 괴롭힌 놈들 다 처치했어. 딱 한 명. 엄마만 빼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인장은 나에겐 족쇄야. 망할 인장 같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이고, 여기 딱 있네. 아깝다. 아니, 보통 시야를 여기다 보지 않나? 빼자. 내가 여기다 썼으면은 풀이라도 뺐을 텐데. 와드 박았나 보다. 방금 평타 치러 갔는데 백 무빙 치는 거 보면 와드 박은 거 같은데. 방금 솔직히 양심 고백하면 점화 바르려 했거든요? 근데 어차피 점화 발랐어도 풀 뺀 건 똑같으니까 이득은 아닐까요?
배신하는 말 없는
이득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뭐야. 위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심한 기억 따위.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이 달려.
적을
어, 잡았다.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좆될 뻔했네.
말랬지.
아니, 이걸 프리징 시켜주려고? 아니, 케인 이걸 참아? 그래, 라칸은 못 참았잖아.
난 없다니까.
나 오늘 집 가야 되는데? 나 피 없어. 나 집 가야 돼, 나.
친구 같은 건
와, 케인 이걸 참네? 와, 이거 여기다 보통 Q 쫙 긁고 먹고 가는데. 아싸, 풀 뺐다.
강철과 강철이 부딪히면 괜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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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난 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
방어 있어?
그냥 싸우기도 하고.
방어 있어? 뭔가 살 것 같은데? 살았다. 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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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Q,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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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유, 아깝다. 근데 top에서 이득을 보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세주가 잘 걸어주겠지. 나는 어차피 이 top 렉사이 대 세주 매치업인데
뛰어난 능력이야. 웃기고 있는
렉사이가 할 게 더 세주가 할 게 더 많다 생각해서.
들을 수 없는 강한 심장으로.
아, 약간 후달리지 않아, 이즈? 그렇지, 그렇지. 죽지 않아. 봐, 이거 하자. 이거 우리 이겨. 우리 이겨. 지금 개쎄. 우리 지금 이겨. 이거, 쟤네보다 세. 아, 근데 케인이 템이 너무 잘 떴는데?
장미단이 친구들의 마법을 빼앗아 내 안에 집어넣었지.
도저히 막을 수 없.
왜 지냐, 이거?
건드리기만 해. 딱 날려버릴 테니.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케인이 개쎄서 케인 빨로 이겼네.
더블 킬.
진짜 딱 케인 템 봤는데 내가 아까 세다고 하다 취소했잖아요. 케인 템 보고 그냥 질 것 같았어, 뭔가. 케인 빨로 이겼네. 그래서 혹시나 몰라갖고 케인한테 점화를 박았는데도 지네. 뺏을만하나?
혀끝에 감도는 게
와, 피 1 나왔어. 야, 이거부터 그냥 먹고 죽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 친구.
와, 전용 피 1 남았어, 근데.
전승.
그런 것 같은데?
점멸 어디다 팔아먹었어? 아니, 야. 아니.
더블
아, 이거 이긴 한탄데. 아니, 뭐야?
안 돼.
적을 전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여기서 그 뭐냐, 스킬을 피하는데 왜 점멸 안 써? 이거 피했으면 무조건 이겼잖아. 아, 이거 무조건 케인 녹인 건데, 방금. 세주 패시브랑 해갖고 내 점화 발렸는데.
모두 찾아냈어. 전부 다 구해주고 말 거야.
아니, 저런 피지컬로 원딜하면 어떡해. 나이스 이즈, 난 너 좋아해. 어쩐지 잘하더라, 아까부터. 뭐, 점멸 못 쓸 수도 있지. 아니, 뭐, 사람이니까 당연히 실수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날
점멸 못 쓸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냥 터질 수도 있는 거고. 나는 이해해, 이즈.
엄마만 빼고.
방금 바론 빼어서 그런 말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럴 수 있다 생각을 해요, 전.
파괴되었습니다.
친구들의 마법을 빼앗아 내 안에 집어넣었지.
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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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공. 아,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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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 참으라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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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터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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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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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여기 르블랑 있잖아, 여기. 되는데, 이거? 잡았다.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드시 모두
아, 이제 뭐지? 밀당 지리네? 방금 궁 지렸는데?
검은 장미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즈가 밀당이 지리네. 방금도 근데 궁 존나 맛있게 썼어요. 카이사 빨고. 아, 이즈 씨, 잘하는 거야, 못하는 거야? 근데 못하는 게 맞는 거 같은데, 아다리가 잘 맞는 건가? 아, 저만 없는데, 아직. 제발, 이즈야, 너 풀 스펠이야. 제발 잘해봐.
누구도 마음 절대 안 돼.
아, 정말 와드 나 다 지울 수 있나? 오케이, 지웠다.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이 단련되는
오, 센데? 치는 건 오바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치는 건 개에바 같은데?
나만 믿어.
깃발 날아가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싸, 렉사이 풀 뺐다.
내 앞길을 막으면 처참한 죽음뿐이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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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그렇지.
좋아, 날 도와줘.
야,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사람을 믿으려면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그렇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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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뭐야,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친구 같은
학살 중
어, 나이스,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궁 썼는데, 아! 아, 나 궁 썼는데.
더블 킬.
오케이, 이겼다. 이긴 것 같은데?
마무리.
왜 이렇게 세? 나 궁 썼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렉사이야, 고맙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이제 이거, 일당 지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까 여기서 개 못했는데 바론 뺏고 또 개 잘하고 또 여기서 개 못하고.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아지르 캐리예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칭찬은 이지를 주고 싶지? 원래 칭찬은 안 주는데 잘. 그래도 아지르 줘야지. 아지르가 잘했어. 와, 이 한타 보여줄까요? 이 한타 원래 이긴 게, 이거 걔부터 물었잖아요. 케인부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
그래서 케인부터 물었잖아요. 이거 세주 패시브랑 연결해서 점화까지 발렸잖아. 근데 이걸 맞았어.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이견도 있었네, 심지어. 이거 안 맞았으면 무조건 이겼어요, 여기서. 시야 없었거든요, 바론 이때.
파랑팀 처치했습니다.
맛있네. 케인 스마 없었나? 아, 스마 없었네.
파랑팀 처치했습니다.
와, 피 75였네? 이제 바론 세리 컸다, 근데.